신이 사라지면 인간이 신이 된다. 황하의 진흙에서 첫 문양이 태어나고 옥의 빛이 하늘을 닮았던 그 시절, 사람들은 신을 믿었지만 동시에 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 흔적을 따라가 보실 텐데요. 강희정 작가의 난처한 동양미술 이야기 2, 중국 사람이 하늘을 열어젖히다. 신의 그릇이 인간의 욕망으로 변해가는 이야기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책읽는 원식이 원식입니다. 오늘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희정 작가의 난처한 동양미술 이야기 이제 두 번째 시간 중국에 대한 이야기 한번 같이 읽어보고 리뷰해 볼 텐데요. 1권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 불교의 탄생, 스투파서부터 불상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다면 이번에는 인도를 떠나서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조금 더 약간 우리나라랑 가까운 위치에 있고 역사적으로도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흥미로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뭐 강희정 작가 교수라든지 혹은 뭐 이 책 시리즈에 대한 내용들은 이제 1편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바로 한번 이야기 들어가 볼게요. 근데 이 책 빨간색이 너무 뭔가 또 톡톡 튀고 약간 예쁜데 약간 중국스럽지 않나요? 색깔도 좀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이 책은 부제에 붙은 것처럼 중국 사람이 하늘을 열어젖히다, 즉 중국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과연 인간이 어떻게 인간 세상을 만들어갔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 황하에서 시작된 문명에서 시작해서 중국과 중원 문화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신의 형상에서 인간의 이야기로 라는 챕터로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정체성을 형성하다 해서 진나라와 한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역사서 느낌도 좀 들긴 하지만 역사서라기보다는 이제 미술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이런 식으로 자료 이미지들, 화면들과 함께 거의 모든 페이지에 이렇게 이미지가 있어요. 함께 그 예술 작품들 혹은 이제 미술품 혹은 유물들을 같이 보면서 즐겁게 역사 이야기를 탐방할 수 있는 그런 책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이 책은 신의 권위를 담던 기물이 하상주 그리고 전국시대와 진한을 넘어서 인간의 욕망, 질서, 이상을 표상하는 이미지로 전환되는 그 과정을 황하 문명에서부터 한나라의 미술까지 실물, 문헌, 도상을 엮어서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대부분 이제 기원 전의 이야기를 좀 다루고 있어요. 신석기 시대에는 이제 흙과 옥이 어떻게 인간의 세계관을 만들어갔는지, 만들기 시작했는지를 보여주는데, 채도와 흑도와 같은 이렇게 그 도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법들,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그릇이라는 게 생활에서뿐만 아니라 상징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중국은 옥, 비취 이런 게 유명하잖아요. 이 옥을 통해서는 권위와 의례 그리고 사후관을 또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인간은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신만을 믿었었습니다. 그런데 상나라, 주나라 그리고 청동기로 넘어서면서 점점 인간이 신의 위치에 올라서려고 하죠. 그런 것들이 갑골 문자나 종정의 이제 명문을 통해서 밝혀지게 되는데, 그릇에 천자의 권위를 새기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문자는 인간이 만들어냈고 인간이 쓸 수 있는 그 문자를 통해 권력의 물질화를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러한 그 명문 혹은 그릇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신을 뭔가 설득하려는 그런 기술들을 이 예술 작품들을 통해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진나라, 한나라 이때 보면 이제 진시황의 병마용도 나오는데, 저는 사실 실제로 가서 보고 싶긴 해요. 사실 중국 별로 안 가고 싶거든요. 근데 병마용은 진짜 한번 가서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진시황릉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예술품들, 미술품들 혹은 유적들을 보여주면서 사후에도 이어지는 현실에 대한 극단적 상상력의 어떤 현실화, 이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신에서 인간으로의 전환이 가속화됐던 그 현장으로 바로 진시황의 병마용을 이야기하는 거죠. 또 그 당시부터 이런 예술 작품들이 교화의 상징으로도 작용을 하게 되는데, 뭐 무릉사의 뭐 효제, 충의 장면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치국 이념을 읽히는 그 그림으로 고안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문자를 잘 읽을 수 없던 시절에는 그림을 통해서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교화의 도구로 사용한 모습들 역시 마찬가지로 점점 인간 중심 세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그 현실을 예술 작품을 통해서 엿볼 수 있었습니다. 진짜 이 작품 안에는 수많은 그 고대 중국의 예술 작품들, 예술품, 유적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진짜 말씀드렸지만 진시황의 병마용을 진짜 꼭 한번 보고 싶어요. 혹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보신 분들 있다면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고 너무 한번 보고 싶고, 저는 발굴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뭐 그런 일을 하고 있진 않지만, 와, 이거 발굴했을 때 얼마나 소름 돋고 그랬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아직 발굴되지 않은 곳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진시황릉에도 굉장히 방대하다라고 하잖아요. 과연 뭐가 묻혀 있을까 이런 것들 생각하면 좀 재밌어요. 이 책이 좀 매력적인 이유는 사실 기존의 책들 보면은 약간 한족 중심으로 그 많이 쓰여져 있다 보니까 변방 민족의 어떤 유적이나 예술 작품들은 많이 다루지 않는 경우도 좀 소홀하게 한 경우들이 있는데, 이 책은 변방이나 어떤 다민족의 그런 작품들을 이 책에 그대로 그 뿌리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한족 중심에서 그냥 다민족 중심으로 썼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 책이. 또 단순하게 작품을 나열한 게 아니라 세계관이 어떻게 전환됐는지 그런 뿌리들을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 도록 보는 게 아니라 예술 작품들을 가지고서 역사를 우리 공부하는 그런 기분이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역시 1권 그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쉽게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술술 읽힙니다. 물론 뭐 전문 용어들이 나오긴 하는데 그 전문 용어들도 이게 뭐지 싶으면은 바로 뒤에 그 정의가 나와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중국 예술, 중국 미술은 몸, 감각, 질서가 만들어낸 현실 종교, 현실 정치, 현실 사치의 장치였다. 신에서 인간으로의 세계관의 변화를 장기간에 걸친 그런 곡선 위에 설득력 있게 배치한 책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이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보이는 것은 이제 예술 작품이잖아요. 이 보이는 것을 보이지 않는 것, 이 보이지 않는 것은 권위, 우주, 욕망, 가치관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로 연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익히는 아주 최고의 안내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강희정의 난처한 동양미술 이야기 2, 중국 사람이 하늘을 열어젖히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의 시대가 끝나자 인간이 신의 자리를 차지했다. 청동기, 옥기, 향로, 비단, 석각, 이 모든 것은 인간이 만든 새로운 하늘의 흔적이었습니다. 오늘의 미술도 다르지 않습니다. 신이 떠난 자리를 이미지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미술사가 아닙니다. 인류가 신을 대신해 세계를 창조한 역사입니다. 보이는 것은 사라지지만 이미지는 남습니다. 지금까지 책 읽는 원시기 원식이었습니다. 대꾸알좆 안녕.